전 특전사령관이 보자고 해서 국회 모처에서 만났습니다. VIP 윤석열 대통령이 두 번째 전화를 해서 국회 내에 있는 인원들, 국회의원들을 말합니다. 밖으로 끄집어내라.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끄집어내라. 의결 정족수가 안 됐다 아직. 이렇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곽종근 사령관은 이렇게 되면 문을 부수고 깨고 들어가면 사람들이 무수히 다치고 다 죽을 수도 있는데 이동 중지시키고 현위치 진입 금지, 가만히 있어라, 들어가지 마라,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곽종근 사령관은 12월 3일 비상계엄 이전인 12월 1일 계엄에 대한 사전 내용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어디로 가야 될 것인지. 그렇지만 여단장들을 공범이 될까 봐 차마 여단장들에게 얘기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 곽종근 사단장은 방금 12월 2일 사전에 알았다라는 이 점에 대해서 검찰에 진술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비상계엄 관련자들이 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진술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늘 저에게 공익신고를 했습니다. 본인이 군형법상의 군사 반란에 해당하는 죄를 졌다라고 공익신고를 한 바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질의가 돼서 곽종근 사령관에게 질의를 하고 싶었으나 질의 순서가 되지 않아서 이 점에 대해서 이따가 저희 의원님들이 차근차근 하나하나 곽종근 사령관에게 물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위원장님께서도 당파를 떠나서 오늘의 회의가 진실규명을 위한 그런 회의니까 적극적인 공익신고 조치나 또는 곽종근 사령관에 대한 보호 조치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의사진행 발언합니다. 이상입니다.